랭글러.
네, 지프입니다.
자, 갑니다. 우리는 누구? 배달의 딜러!
배달의 딜러!
자, 지프 랭글러 사하라입니다. 사하라. 네, 십오 년식이고요.
사다.
십삼만 사천 킬로미터 완전 무사고입니다. 네, 검정색에. 자, 배달의 딜러 특가 얼마냐? 이천오백팔십만 원.
네, 이천오백팔십만 원입니다, 여러분.
네?
십오 년식인데요.
네.
십삼만 사천 킬로미터 탄 완무입니다. 완전 무사고라는 거고요.
이야.
그리고 당연히 미세누유 하나 없는 올 양호 판정된 차량입니다.
네, 이번 트립은 사하라입니다. 사하라.
사다. 자, 한번, 한번 그러면 외, 자, 외관 한번 쫙 보실게요.
자, 앞에 보시면은 요것도 벌써 이제 튜닝 하나 싹 들어갔네요.
맞습니다. 요 헤드 라이트 하나, 라이트 한번 그 튜닝 들어갔고요.
요거, 요거, 요거. 야, 이거 밤에 쫙 비추면은 어우, 기가 막히죠.
기가 막히죠. 어.
네.
그러니까 딱 외관 딱 봤을 때 이게 전형적인 그 옛날 그 미국 지프차, 예, 우리 구, 구, 군인들이 타던, 어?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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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김두한이 타던 약간 그런, 어, 그런 느낌 많이 나요. 예, 그러니까 그때나 지금이나 외관은 변한 게 거의 없다.
그, 어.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이 사하라 또 이제 그 랭글러 같은 차량이 요 검정색이 특히 좀 인기가 많아요.
음, 그렇죠.
요게 오프로드로서도 괜찮지만 요거를 세차를 싹 하고 멋지게 정장 딱 넥타이 매고 그러고 내려도 멋있어, 이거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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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냥 딱 정장에다가 딱 서류 가방 딱 메고.
어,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지, 그렇지. 서류 가방 딱 메고 선글라스 딱 끼고 그러고 내려도 멋있어, 이거는.
네. 네. 그러니까 그 첫 번째 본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오프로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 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출퇴근도 할 수 있는 약간 좀 겸용으로 탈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누가 봐도. 어. 그렇지, 그렇지. 약간 그 벤츠에 그, 그거 있잖아요.
네네.
그 각진 그거 뭐야?
벤츠에 아, 지바겐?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아, 지바겐. 어, 그 지바겐과 그 지프에서 나오는 그 특유의 그 감성, 비슷한 감성이 있어.
네. 맞아요. 네. 그, 그 각진 감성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뭐 랜드로버의 뭐 그 디, 디포라든가 랜드, 어, 디스커버리 포라든가 지프라든가 아니면은 뭐 지바겐 같은 그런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 자, 쭈니님께서 초창기 코란도 느낌 <laughs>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앞대가리는 그럴 수 있으나 옆대가리는 그게 아닙니다.
<laughs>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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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실게요. 예, 보실게요.
네, 바로 한번 보시죠.
어, 지금 십오 년식이잖아요. 지금 휠 컨디션 보면 아주 굉장히 양호합니다.
네. 그러니까요. 어, 휠도 진짜 요 투톤 휠로 싹 해가지고 제가 또 개인적으로 투톤 휠 좋아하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투톤 좋아하시죠.
예, 투톤 휠.
예.
야, 요것도 커요.
맞습니다.
예.
그리고 저희 하부 영, 그 리뷰 영상에 잘 나와 있으니까요.
네.
타이어 tread라든가 그런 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네. 아우, 정말 깔끔하네요. 예, 타이어도 뭐 깔끔하네.
깔끔합니다. 네. 여기 사하라.
네.
어, 사하라 사막. 예, 사하라 사막을 싹 달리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우리 대한민국의 뭐 사하라 같은 어디 있죠?
이름도 잘 졌어.
어, 평택 평야를 그냥 싹 달리는 개마고.
어, 왜, 저 개마고원? <laughs> 아, 그건 북한이구나.
<laughs> 개마고는 북한이고, 어, 강원도 강릉 약간 좀,
<laughs> 어, 개마고는 북한 죄송합니다. 어, 강원도 가 그치. 이 차를 가지고 딱 그, 어, 속초 양양 그 해안도로를 싹 달린다고 생각해 보세요.
어, 싹 달리는 기가 막.
기가 막히지.
아우, 나도 오늘 원래 이렇게 입고 올라 그랬는데 오늘 못 챙겨 갖고 왔어요, 옷을.
아우 진짜. 어. 아유 왜 지금 옷을 안 챙겨왔어.
죄송해요. 아유, 바빠가지고.
아, 지금 그리고 차량 자체가 그 광택도 첫 번째 차량과는 다르게 광택도 지금 굉장히 지금 잘 나 있는 상태입니다.
맞습니다.
예?
예. 지금 그냥 육안으로 보셔도 그냥 반딱반딱하니, 예, 아주 굉장히 멋있어요.
어, 어. 뭐 오늘따라 약간 흥분을 많이 했어요. 지금 목소리 지금 삑사리가 많이 나고 있습니다. 지금. 예, 자기들이 자기가 본인이 좋아하는 차종들이 많이 나오니까 지금 삑사리가 나고 있어요. 지금.
아니, 저 진짜 굉장히 좋아요. 지프 뭐 랭글러 뭐 루비콘도 그렇고 사하라도 마찬가지지만 이런 각진 그런 스타일 굉장히 좋아합니다.
아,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아, 이, 이 랭글러는 연비 생각하면 안 돼요.
아, 그럼요.
이거는 그, 그 오프로드 감성이지.
그렇죠. 약간 좀 뭐, 뭐 있는 분들 뭐 세컨 카로 이렇게.
아, 아, 그렇지, 그렇지. 아니면 오프로드를 아예 안 타고 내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정장 입고 딱 내려도 멋있다니까.
맞아요.
그렇다니까.
어, 맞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옆 보실게요.
네, 쫙 한번, 네. 네.
뭐 뒷타이어 휠 마찬가지로 거의 뭐 데미지 없어요.
네.
예, 차주분은 아주 굉장히 관리를 깔끔하게 잘 하신 것 같고요. 그러면 안에 내관으로 한번.
그렇죠, 그렇죠. 아, 잠깐만. 여기 뒤통수도 한번 보여주죠. 뒤통수.
어, 예.
어, 뒤통수도 진짜 관리를 잘 해놨어요. 여기 그, 그 뒷, 이 뒷바퀴를 관리를 잘 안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막 이게, 이게 그 해지고 막 이런 것들이 있어.
네네. 어, 근데 타이어가 거의 그냥 새 거네요.
어. 어, 완전 그냥 새 거 갖다 껴놨어, 진짜. 이게 뒷바이, 뒷, 뒷바퀴는 신경 안 쓴다고 좀 약간 그 좀 그 해지고 좀 그런 게 있을 수도 있거든요.
어, 맞아요.
근데 뒷바퀴마저, 어, 스, 어, 스페어 타이어마저 완전 새 상품이에요, 지금.
스페어 타이어 마저 그냥 새 상품입니다. 네.
예?
자, 그러면 안으로 보실게요.
예?
맞아요. 옆모습은 약간 쥐바대, 쥐박의 느낌이 납니다.
예, 쥐박이 느낌이 나요.
네. 지금 십삼 년식인데 불구하고 지금 어떻게 보면 이제 오프로드 차량인데 굉장히 안에 실내도 마찬가지고 실외도 마찬가지고 굉장히 깔끔합니다.
아, 예. 예. 네.
예.
아, 안에도 청소 다 해놨고요, 지금.
어디 하나 뭐 스크래치나 뭐 심하게 난데 하나 없고요.
응? 음, 그렇지.
예. 마찬가지로 요거 그냥 뚜껑 딱 열고 그냥, 그냥 시원하게 진짜 달리고 싶습니다.
그 지, 지프 차량의 이 장점이 진짜 다 뚜닥뚜닥 뭐 이렇게 빼고 끼우고 이걸 다 할 수가 있어요.
네, 그런, 그런 또 재미가 있는 거죠.
예, 그런, 그런 재미가 있다니까요.
네.
그러니까 위, 여기 창문도 그렇고 여기 지금 감독님 계시는 뒤에도 다 이걸 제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또 차가 달라져.
완전 틀려지죠.
시원해지고 이제, 어?
예.
완전 그냥 오픈카 되는 거예요.
그 오픈카죠.
어, 그렇지, 그렇지. 자, 그리고 개인적으로 우리 그 이건 여담인데 가수 우리 저기 김치맨 형님, 어, 케이씨엠 고형님이 또, 어, <laughs> 어, 아, 누군가 했어?
예, 요런. 예. 아, <laughs> 아, 나 누군가 했네. 아, 예.
어, 가수 우리 케이씨엠 형님도 어, 지프 이거 저기, 어?
매니아, 매니아예요?
랭글러, 아, 요거 또 한 대 있어요.
음, 한데.
어, 아, 차가 좀 여러 대 있으신 것 같은데 그 중에 요것도 있어요.
예.
그 빨간 색깔 이 랭글러를 끌고 다니시는데, 예,
근데 보통 연예인분들, 그 지방에 사시는 분들 있잖아요. 뭐 가평이나 뭐 남양주나 그쪽 전원주택 사시는 분들이 꼭 이 지프에 뭐 랭글러나 사하라 뭐 이거는 꼭 한 대씩 갖고 계시더라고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예.
왜냐?
좋으니까. 예.
좋으니까.
뭐 이유, 이유가 필요 있겠습니까?
왜냐? 그렇지. 이유가 뭐가 있어? 멋있으니까.
멋있고 좋으니까.
어, 그렇지, 그렇지.
맞습니다.
이거는 진짜 마트, 그 마트 가도 한눈에 그냥 딱 띄어요. 이거 거의 한 두 자리는 잡아먹잖아, 이게.
맞아요.
어. 자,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차량과 비슷하게 안에 내부는 좀 비슷합니다.
그냥 똑, 아니, 거의 뭐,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네. 네. 근데 그 요런 거 디테일도 전차주분께서 좀 이제 검정색으로 색깔을 맞추시려고 좀 예쁘게 이렇게 좀 이렇게 이거를 좀 세미 튜닝을 또 좀 하셨어요.
음. 네.
자, 그리고 요 기어봉 요것도 설명도 좀 두, 저기 두 번째 차량이니까 좀 해주세요.
음, 기어봉 같은 경우, 요거는 이제 뭐 다 아시다시피 뭐 다륜 넣는 거고요.
네, 요, 음, 네, 이륜에서 사륜 이렇게 이제 바꾸는 거.
네, 어, 바꾸는 거고요.
네.
뭐 당연히 뭐 기아야 기아봉이고요.
그렇죠, 그렇죠.
네, 뭐, 뭐, 뭐 사이드 브레이크고요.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뭐 더 설명 필요합니까? 근데 어, 여기 이거는 또 이제 가죽 시트입니다.
어, 그렇죠. 아, 그렇죠.
네, 시트가 아까는 직물이지만
지금 요, 요 보이세요? 요, 요, 차, 차, 요, 여기 보이세요? 가죽 여기. 그리고 이 앞면에 사하라라고 딱 써 있어요. 여기 딱 보시면은 여기 살짝 한번 와보세요.
어, 여기 지금 앞, 여기 보시면은 자,
아, 보이세요? 사하라? 야, 사하다 사해 진짜.
자 감독님 여기 앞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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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뭐냐면은 저기 앞에, 요 앞에 라이트 아까 전에 그, 아까 전에 그 등 있잖아요.
네, 네, 네. 아, 네네네, 네네.
그거 이제 들어온다고 보시면 돼요.
오, 진짜 엄청 밝네.
엄청 밝죠. 어.
요 앞에, 앞에 한번 비, 비춰주세요. 야, 봐, 해봐, 해봐, 해봐. 와, 지금 여기 실내에 지금 등을 다 켜놓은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앞에 조명이 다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앞에, 야, 기가 막히네.
어. 어. 뭐 고속도로나 약간 뭐 실내 주행할 때는 뭐 키지 마시고, 왜냐면 또 앞차가 또 눈부실 수 있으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 좋습니다.
시동, 시동을 한번 켜볼까요?
자, 좋습니다.
키도 그냥, 아, 그냥 지프, 그냥 키도, 어, 키도 그냥 지프.
어, 누가 봐도 지프야, 그냥. 네.
아, 죽입니다. 어. 후방 카메라 아주 시원하게 아주 잘.
네, 어우, 후방 카메라도 정말 아주 화질 깔끔하고요.
네. 네.
네.
아, 차 좋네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좋다, 좋다.
네.
자, 우리 우리 쭈니님께서 문짝도 뺄 수 있지 않나요?
네.
라고 지금.
문짝이요?
네네네.
문짝 띄면 띄지죠. 이거는 뭐 이거.
아, 이거 문짝도 떼지나요?
아니 이거는 볼트 체결 부분이라 이거 볼트를 풀으셔야 돼요.
네.
이거.
그러니까 이거는 근데 그 손쉽게 뺄 수 있는 건 아닐걸요, 아마.
네. 여기 뒷문짝이 빠지는 건가?
네. 어우, 야, 이거.
쭉 내리실게요.
네. 천천히 내리세요, 감독님. 네.
네, 조심히, 조심히. 차체가 좀 높기 때문에, 예, 카메라를 들고 계셔서 좀, 예, 위험합니다.
자, 랭글러 두 번째 차량은 사하라입니다.
네.
네, 외관은 첫 번째 차량보다 뭐 훨씬 더 지금 깔끔하고요. 네, 광택도 싹 나져 있고, 네, 그리고 어, 바퀴도 상당히 큽니다.
네. 뭐 첫 번째 차량 같은 경우는 오프로드 위, 위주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두 번째 차량 같은 경우는 뭐 출퇴근용이나 요거를 뭐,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것도 겸할 수 있는. 네.
그래서 뭐 외관이나 그리고 뭐 타이어 휠 상태 굉장히 특 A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특, 특 A급입니다.
예, 거기다가 완전 뭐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이제 무사고고요.
거기에다가 궁뎅이에 붙어있는 스페어 타이어까지.
그것도 새 거라는 거. 예.
예, 완전 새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더 중요한 거 뭐라고요?
네.
육 개월에 만 킬로!
육 개월에? <laughs> 갑자기 생각이 안 나?
어, 나 일 년 생각했잖아.
<laughs> 네.
육 개월에 만 킬로면요, 여러분, 실컷 타시다가 엔진하고 미션 고장나면 보증 받으러 오시면 됩니다.
네네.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너무 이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어, 첫 번째 차량도 물론 멋있지만 저 개인적으로 요거 원픽.
음, 그렇죠.
어, 이거 너무 좋아요. 이거, 예.
저도.
저는 개인적으로 오프로드 안 탈 생각으로 그냥 광을 그냥 더 반짝반짝하게 낸 다음에 정장 입고 딱 선글라스 끼고 싹 그러고 서류 가방 딱 메고 딱 이렇게 내렸으면 좋겠어요.
음, 그냥 승용차처럼 이렇게 퇴근하시는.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너무 멋있습니다. 예, 요거 하부 영상도 있죠?
알겠습니다. 하부 영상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네, 리뷰 영상 보고 세 번째 차량 만나러 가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보고 넘어가실게요. 땡! 허이삼사이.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